확인.
확인. 집 주변에 붙었어요?
네. 올라왔어요.
붙을게요. 큰 집인가? 이 집인가? 아니, 다음 집이네.
이집. 이집 이집.
주황ping? 바로 킬.
나이스! <laughs> 건너와요.
네. 하나 기절.
바위 뒤. 하나 강 건너는 중.
기절 킬.
어디에 있어? 나 수류탄 있어.
일단 인원이한테 붙는데.
오른쪽.
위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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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쪽. 위 하나.
사마, 위에 하나, 위에 하나 나왔어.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 가, 가.
뛰어 내려온다.
들어가, 따라. 밀어붙여, 밀어붙여.
제일 끝에 있는 나무.
사냥이다.
있지? 내 앞에 나무, 내 앞에 나무.
오케이.
차 온다, 차 온다.
나이스.
나이스!
오, 와!
나이스. 어, 살아있었어.
다 살았어. 다 살았어.
나만 뒤졌어.
아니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아, 살았어.
죽은 거 아니야.
살았어.
살아있는 거야, 살아있는 거야.
아직 살아있는 거야.
아, 살아있는 거야?
아, 우리가 살릴 수 있는 거야.
이거.
아...